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과 함께 기쁨, 감사, 은혜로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이 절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아멘. 일리노이 대학의 사이몬스 교수와 하버드의 차브리스 교수가 재밌는 영상 실험을 하나 했습니다. 영상 속에는 흰옷 입은 사람들, 검은 옷 입은 사람들이 서 있고요. 서로 같은 색의 옷을 입은 사람들끼리만 공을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에게 과제를 하나 주었는데, 흰옷 입은 학생들 몇 번 패스를 주고받는지를 정확하게 한번 세어보라. 검은 옷 입은 학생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혼동을 줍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흰옷 입은 그 학생들이 몇 번 공을 패스했는지 정확하게 카운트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이 영상 실험의 진짜 과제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영상 중간에 고릴라 분장을 한 사람이 춤을 추면서 지나갔는데 그 고릴라를 본 학생이 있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대부분의 학생들은 선생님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영상에 고릴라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그 비디오를 보여주니까, 다시 틀어주니까 고릴라 분장한 사람이 정말로 춤을 추면서 그것도 한 가운데를 지나갑니다. 그러자 많은 학생들이 이번에는 지금 보는 영상과 전에 자기가 보았던 영상은 다른 영상이다 우기기 시작합니다. 이 실험이 알려주는 메시지가 있지요. 인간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는 것입니다. 흰 옷에 꽂히면 흰 옷 입은 사람들만 보입니다. 다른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로 고릴라가 있었다 증거를 보여주어도 믿지 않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아니면 우리의 눈이 이 땅에 꽂혀 있느냐.
하나님은 레위 지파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배를 주관하고 섬기는 일입니다. 레위 지파는 분깃도 없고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예배 섬기는 일은 그만큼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집중하라고 하는 것이었죠. 대신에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기업이 되어줄 것이다. 조그만 이 땅의 땅덩어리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너희의 기업이 되어주겠다는 이 말씀, 얼마나 큰 은혜이고 축복의 말씀인가요? 그런데 우리의 눈이 이 땅에 꽂히면 이 놀라운 은혜, 부르심, 소명, 사명도 때론 불평의 이유가 됩니다. 나도 다른 지파 사람들처럼 땅 덩어리 분배받아서 그것을 기업으로 삼고 살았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기업 되시는 이 위대한 영광을 그냥 철진한 고물 취급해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사실, 천국이 나에게 주어졌다고 하는 이 사실, 말씀 듣는 이 시간, 그리고 기도하는 그 시간들 얼마나 우리에게 귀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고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혹시 성도님들 가운데 말씀 읽기는 해야 되는데 피곤해서 그동안 못했다면, 기도하기는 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못했다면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영혼이 기뻐하고 영혼을 살찌우는 일에 다시 한번 열심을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케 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 하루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세상 것들로부터 눈을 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땅이나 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기업 되어 주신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